할렐루야, 사랑 축복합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칠일 영섬 랜선QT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이십칠일 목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많으신 하나님, 태풍이 올라와서 많은 바람과 많은 비를 동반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 물난리가 날까 걱정이기도 합니다. 아직도 복구가 되어지지 않은 곳에 또 많은 비와 많은 바람이 동반할까 걱정이긴 합니다. 하나님, 모든 것들을 주님의 손에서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상처받았던 것이 다시 상처받, 다시 상처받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의 삶도 인도하여 주셔서 이번 태풍이 정말 아무 문제 없이 잘 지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하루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보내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잘 지내고 있죠? 태풍이 온다고 해서 이미 왔고요. 벌써 지금 한 시간 전에 이미 서해 쪽에 북상했다고 합니다. 오늘 저녁 그리고 내일까지 조금 태풍 영향, 영향권에 들어있다고 하니까 조심하시고 우산 챙기시고 외출 웬만하면 삼가하셔서 태풍 또 코로나 가운데에서 안전하게 보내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사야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까지인데 이사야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이 좀 길죠? 그래서 오늘은 본문이 되어지는 말씀만 읽고, 읽고 여러분과 함께 그 말씀을 갖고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렇게 세 절만 여러분과 함께 읽겠습니다. 나머지는 여러분이 꼭 읽으셔야 돼요. 믿고 우리가 제가 세 절만 읽겠습니다. 여러분의 신들 가운데서 그 어느 신이 나의 손에서 자기 땅을 구원할 일이 있기에 너희 주 하나님이 나의 손에서 예루살렘을 구원할 수 있겠느냐. 백성은 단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고 조용히 있었다. 그에게 아무런 대답도 하지 말라는 왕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이다. hil기야의 아들 국내 대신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역사 기록관 요아는 울분을 참지 못하여 옷을 찢으며 히스기야에게로 돌아와서 랍사게의 말을 그대로 전하였다. 아멘. 네, 삼십육 장을 먼저 이야기하기 전에 역사적 배경을 이야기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삼십육 장과 삼십칠 장이 오늘 역사적 배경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그걸 잘 아느냐에 따라서 말씀 묵상을 하기가 더 쉬우니까 제가 먼저 역사적 배경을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장과 삼십칠 장은 주전 칠백일 년 아시리아 왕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침략한 사건, 사건을 배경으로 해요.
유다 왕, 그때 당시 왕이 누구였냐면 히스기야인데, 히스기야가 이 아시리아에게 조공을 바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공을 바치면서도 아시리아의 압제에서 벗어날 기회를 틈틈이 엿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시리아 왕 산헤립이 이 권좌에 오르는 권력 교체기에 아시리아 통치에 반대하는 봉기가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히스기야도 틈틈이 눈치를 보다가 조공을 중단하고 여기에 적극적으로 가담해요. 근데 산헤립은 봉기를 주도했던 바벨론과 엘람 정복하고 원정을 떠나서 히스기야가 다스리는 유다를 정복하려고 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힘이 너무 셌기 때문에 예루살렘을 제외한 거의 모든 지역을 정복한 후에 이제 예루살렘을 고립시켜놔요. 아주 새자, 새장에 갇힌 새처럼 예루살렘을 고립시켜 놓습니다. 그리고서 산헤립의 신하 랍사게가 예루살렘을 향해서 공개적으로 외치고 협박하고 구슬리고 있는 그 장면이 삼십육 장 역사적 배경입니다. 그 배경을 이해하고 나머지 성경을 읽으면 조금 어떤 성경인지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랍사게가 먼저 히스기야와 백성들을 협박하고 유혹합니다. 이집트의 군사력을 의지하려는 유다를 비웃고 하나님을 의지하려는 태도를 조롱하면서 온갖 말로 협박하고 조롱하죠. 그리고 아시리아 땅으로 가면 각자의 땅을 주고 각자 농사를 짓게 하고 각자 땅에서 난 열매를 먹게 할 것이다 라고 유혹합니다. 십칠 절에 이제 내가 곧 가서 너희의 땅과 같은 땅, 곧 곡식과 새 포도주가 나는 땅, 빵과 포도원이 있는 땅으로 너희를 데려갈 터이니, 심지어 아시리아가 유다를 침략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면서 유혹과 협박을 계속합니다. 육 절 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너는 부러진 갈대 지팡이 같은 이집트를 의지한다고 하지만 그것을 믿고 붙드는 자는 손만 잘릴 것이다. 이집트 왕 바로를 신뢰하는 자는 누구나 이와 같이 될 것이다. 십 절에 이제 생각해봐라. 내가 그곳을 멸망시키려고 오면서 어찌 너희가 섬기는 주님의 허락도 받지 않고 왔겠느냐. 주님께서 친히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땅을 치러 올라가서 그곳을 멸망시키라고 이르셨다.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힘과 권력과 돈을 가진 자들, 자신이 가진 것들, 그들을 가지고 믿는 사람들을 유혹하고 박해하고 협박하고 조롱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간질까지 유혹과 협박과 조롱을 넘어서서 랍사게는 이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과 히스기야 왕을 이간질시킵니다. 십삼 절에 랍사게가, 랍사게가 일어나서 유다말로 크게 외친다. 너희는 위대한 왕이신 아시리아 임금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임금, 임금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아라. 그는 너희를 구원해 낼 수 없다. 히스기야가 너희를 속여서 주님께서 너희를 구원하실 것이며 이 도성을 아시리아 왕의 손에 절대 넘겨주시지 않을 것이다 말하면서 너희로 주님을 의지하게 하려 하여도 너희는 그 말을 믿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힘과 권력 그리고 모든 걸 가졌던 이 아시리아임에도 불구하고 간사하고 비겁하게 왕과 백성을 사이를 이간질시키죠. 유다 말로 하면 백성들이 알아들으니까 아시리아 말로 어, 해달라고 어, 사신들이 간청하지만 백성들이 듣도록 오히려 더 크게 유다 말로 이간질시키며 막 크게 이야기합니다. 백성이 왕을 믿지 않아서 내분이 일어나야 예루살렘을 쉽게 정복할 수 있기 때문이겠죠. 힘과 권력과 돈만 있는 줄 알았더니 말까지 잘하는 달, 달변가 랍사게가, 랍사게도 있었습니다. 풍요로운 삶을 유혹하고 눈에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또 조롱하면서 가진 힘을 과시하면서 협박하기도 하지만 간사한 방법으로 내부의 분열을 일으키기 위해 이간질하는 말을 흘려보내는 것이 세상의 방식입니다. 세상은 세상의 방식에 순응하지 않는 신자를 힘과 권력과 돈과 조롱과 협박을 통해서 또 게다가 말과 관계 힘으로 이간질시키면서 온갖 수단과 방법 다 동원해서 넘어뜨리려고 하죠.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믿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이 상황을 잘 대처해 나가야 할까요? 일반적 방법은 두 가지겠죠. 아무리 생각해도 유다가 아시리아를 이길 방법이 없으니까 더 피해보기 전에 빨리 아시리아에게 항복하는 것. 아니면 두 번째는 분노와 혈기를 가지고 야, 한번 붙어보자. 뭐 지더라도 한번 붙어보자 라고 하는 거지. 둘 다 바람직하지 않아요. 히스기야 왕이 백성들과 다르게 반응합니다. 믿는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를 히스기야 왕이 잘 보여줘요. 오늘 본문 읽었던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이죠. 백성은 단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고 조용히 있었다. 그에게 아무런 대답도 하지 말라는 왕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세상을 보면 참 분노가 휩싸입니다. 정말 코로나 걸렸는데도 마스크 턱에 내리고 전화 받으면서 구급차에 타는 전광훈 목사의 모습을 보면서도 참 분노가 오릅니다. 정말 한국 기독교는 뭐 하는 걸까라고 하는 생각도 하고, 빨리 이단이라고 천명해서 사람들이 거기서부터 헤어나오고 빠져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빨리 끝나고 나서 또 구속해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분노가 일어납니다. 울분이 일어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 분노와 울분 그대로 갖고는 있지만 뭐 하라고요? 행동으로 옮기지 않고 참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께 이 모든 울분과 분노를 쏟아 놓는 것이라고 분명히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사람들의 조롱과 비난 앞에서 주눅들거나 비굴해하거나 비겁해하지 않아야 합니다. 네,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능동적으로 하나님 말씀 붙잡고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아무리 세상의 힘이 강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아니라고 믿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현실이 주는 위압감 앞에 굴복하며 살지 말고 용기 있게 그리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신뢰하며 기다리는 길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하겠죠. 쉽지 않겠지만 오늘도 성경 말씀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대면했다면, 말씀과 대면했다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그 방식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 그것도 우리가 해야 할 하나의 순종의 자세입니다. 오늘도 영원한 생명을 위해 나의 믿음을 살피어 오직 하나님만을 믿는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갈 뿐만 아니라 힘든 시기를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만이 힘이 되심을 믿고 위기의 순간에 더욱 말씀에 집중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묵상 끝까지 하시고요. 또 더 깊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과 대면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기쁜 하루, 또 복된 하루, 힘찬 하루, 또 행복한 하루, 복된 하루, 보람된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 기도하면서 마무리하는 또 하루 되길 바랍니다. 아, 주님의 이름으로 영섬의 모든 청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기를 여기서 기도할 테니까 승리하는 삶 사시길 바랍니다. 또 내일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